안녕하세요. 옛 성현들의 말씀과 지혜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5분 뒤에 지구의 종말이 온다든가 인생이 마감된다면 여러분들은 그 5분을 어떻게 보내실 겁니까? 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아직도 저희 방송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1849년 12월 러시아 세메노프 광장에 위치한 사형장. 사형대 위에 반체제 혐의로 잡혀온 28세의 청년이 서 있었는데요. 집행관이 크게 소리쳤답니다. 사형 전 마지막 5분을 주겠다. 단 5분. 사형수는 5분 뒤에 이슬로 사라질 것을 생각하니 당연히 절망하게 마련이죠. 내 인생이 이제 5분이면 끝이라니 나는 이 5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먼저 가족과 동료들을 생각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친구들, 먼저 떠나는 나를 용서하고 나 때문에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너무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그러자 이번에는 집행관이 2분이 지남을 알렸습니다. 후회할 시간도 부족하구나. 난 왜 그리 헛된 시간을 살았을까? 찰나의 시간이라도 더 주어졌으면. 마침내 집행관은 마지막 1분을 알렸습니다. 사형수는 두려움에 떨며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매서운 칼바람도 이제 느낄 수 없겠구나. 나의 맨발로 전해지는 땅의 냉기도 못 느끼겠구나. 볼 수도 만질 수도 없겠구나. 모든 것이 아쉽고 아쉽구나. 사형수는 처음으로 느끼는 세상의 소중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이제 집행을 시작하겠소. 그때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저편에서 사격을 위해 대열을 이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이라도. 철컥 탄환을 장전하는 소리가 거의 심장을 뚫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멈추시오! 형 집행을 멈추시오! 한 병사가 흰 수건을 흔들며 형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사형 대신 유배를 보내는 황제의 급박한 전갈이었습니다. 가까스로 사형은 멈췄고 사형수는 죽음의 문턱에서 극적으로 살아 돌아왔습니다. 그 사형수는 바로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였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날 밤 도스토예프스키는 동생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고 실수와 게으름으로 헛송세월을 보냈던 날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피를 흘리는 듯하구나. 인생은 신의 선물, 모든 순간이 영원의 행복일 수 있었던 것을 조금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이제 내 인생은 바뀔 것이다. 다시 태어난다는 말이다. 이후 시베리아에서 보낸 4년의 수용소 유배 생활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인생이 되었답니다. 혹한 속에서도 무려 5km나 되는 족쇄를 매단 채 다니면서도 창작 활동에 몰두했습니다. 글쓰기가 허락되지 않았던 유배 생활이었지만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어 종이 대신 머릿속에서 소설을 쓰기 시작했고 모든 것을 외워버리기도 했습니다. 유배 생활을 마친 후 세상 밖으로 나온 도스토예프스키는 인생은 5분의 연속이란 각오로 글쓰기에 매달렸고 1881년 눈을 감을 때까지 수많은 불후의 명작을 발표했습니다. 유명한 죄와 벌을 비롯하여 카라마조프의 형제들, 영원한 만남 등 지금까지도 널리 사랑받는 작품들을 쓴 도스토예프스키는 훗날 백치라는 장편소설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에게 마지막 5분이 주어진다면 2분은 동지들과 작별하는데, 2분은 삶을 되돌아보는데, 그리고 마지막 1분은 세상을 바라보는데 쓰고 싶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단 5분뿐이다. 도스토예프스키가 그때 사형으로 죽지 않은 것은 아직 신이 정하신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며 어떠한 목적과 계획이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는 흔히 시간은 돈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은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이 곧 시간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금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늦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릅니다. 지금부터라도 생을 잘못 살았거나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지금부터 바르게 사십시오. 오늘은 죄와 벌의 저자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의 마지막 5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는 수많은 명언도 남겼는데요. 명언 몇 가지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